알았어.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은 먼저 올리셈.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바 가기 전에 수은 먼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술통에 블랙실드 쓰지 마셈. 그거 보고 바로 인시 열렸잖아. 특패. 수은 먼저 올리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가렌 탓이 아니라 지들 탓이구만. 사소한 거 플레이 하나하나가 왜 열린지 몰라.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내가 아는데 지들이 모르면 어떡해. 탈북민님 어서와요.
바람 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 친구들 찾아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하, 새끼들 진짜.
알았어.
아, 개짜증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겠다 먹겠다 이거.
제발, 누구한테 뭐라 하지 말고 니들부터 잘해, bottom. 제발, 역겨우니까. 플레이 하나하나에 뭐가 문제인지를 몰라.
새 친구를 찾아보자.
저런 애들 종특. 지들 플레이는 좆같은 거 모르고 남 거 보기 바쁨.
알았어.
수은 빨리 울리세요, 씹새끼님. 아, 이런 말은 하면 안 되겠다.
나랑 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진짜. 이니시 내가 이렇게. 아, 제발 네가 던지면서 열지 마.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숨 먼저 가라고, 씨발라마. 아,
어,
끝까지 안 가지? 자야, 끝까지 안 가지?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 님이 말해주셈. 브론즈 같은 템트리 가지 말고, 제발, 씨발, 어? 니 때문에 망하기 싫으면, 수은 가라고 해주셈. 진짜 부탁이니까.
알았어.
제발, 그러라고 해주셈.
아까 지 때문에 열린 거 모르냐고 물어보셈. 아, 진짜 멘탈 나가. 아, 저 새끼 수은 가기 전까지 그냥 jungling아.
나랑 놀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니 그딴 피지컬 안 되니까 수은 제발 빨리 올리라고 얘기해주셈. 지금 멘탈 잡는 척, 잘하는 척 하지 말라고 얘기해주셈. 역겨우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씨발, 서렌은 왜 안 되는 거야, 족같게. 이 새끼들 플레이 하나하나가 족같은데 왜 안 돼, 서렌은. 아, 진짜 개짜증나네.
어디 가는 거야?
그러면서 지 잘하는 척하네, 사모 새끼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열받네. 16kill 중 13kill 관여하면서 진짜 멘탈 존나 터지네, 진짜. 내가 지 어떻게 뒤지는지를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수은을 안 가네. 공으로 뭘 씹어, 씹기는. 아, 짜증나네, 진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은 빨리 가라, 씨발라마. 진짜. 야, 지금 올려.
알았어.
야, 올리라고. 수은 올리라고. 아, 빨리 얘기해. 아, 진짜 안 하기 전에 올리라 하셈.
나랑 놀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안 해, 씨발. 아, 족같아, 진짜. 아.
진짜. 아, 열받네. 아. 안 올려? 안 올려? 안 올려? 야, 안 올려? 안 올리냐고. 야, 안 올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필요 없어. 져. 너네 져. <laughs>
알았어.
저 새끼 수은 올릴 때 깨맞게. 아니, 저 그냥. 저 새끼 수은 올릴 때 깨맞게. 그때 불러. 바로 줘. 다 줘. 수은 올릴 때 불러. 그냥 한판 지자.
나랑 놀자.
<laughs> 아, 진짜 짜증나네, 씨발, 진짜. 아, 역겹네. 개같네, 진짜로. 가라 해, 빨리! 족같으니까. 아, 진짜. 수은 가라고! 니 아까한테도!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빨리 쳐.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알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닥치고 수은 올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진짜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진짜 너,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새끼 수은 안 올려? 야, 좆도 못하면서 자존심 부리고 수은 안 올려? 야, 수은 안 올리냐고. 야, 자존심 부리지 말고 수은 올리라고. 아, <laughs> 진짜. 아, 짜증. 아, 저 그냥. 아, 나 진짜 못하겠어. 저 새끼, 수은 때문에 한타각도 제대로 못 보면서 저렇게, 어? 수은 얘기 할 때마다 자존심 부리면서 저렇게 말 넘기는데, 저 못하겠어요.
나랑 놀자.
안 할게요. 아까부터 트페한테 잘리고, 한타 때도, 수은 없어서 자꾸 각보다 딜 못 넣는데, 그거 지금, 나 지금 정신병이라 하지 마세요. 내가 정신병이라 하지 마세요. 저 새끼한테 말하셈. 저 새끼 내가 계속 보고 있는데, 안 가는 거, 저 새끼를 정신병이라 해야지. 저거 봐, 지금. 안 올리는 거.
제압되었습니다.
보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가죠? 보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 지금 봤음? 수은은 절대로 내가 싫어서 안 가려고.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영약 빨고 도란 것만 판 거 보임? 예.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니들이 티어 낮아서 그러는 건데 높으면 자야를 리포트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올려, 빨리. 야, 수은 올려.
새 친구를 찾아보자.
올리라고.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랑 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수은, 안 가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길 수 있으니까 그 자존심 접고 수은 쳐 가시라고요. 빨리. 아, 게임할 생각 없으니까 이 판 질 생각 하니까 수은 가시라고요.
새 친구를 찾아보자.
절대 안 팔죠? 자존심 절대 안 굽히죠? 지 이길 생각 없죠? 지가 이길 생각 전혀 없죠? GG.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이기면 별풍 쏜다고요? 네, 할게요. 아, 근데 몰라. 저 새끼 수은 안 가서, 저 새끼 수은 안 가서, 이미 반은 지고 들어가는 거야, 이거. 족같네, 진짜.
알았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졌어, 이거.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이미 졌어. 끝났어, 이거. 네, 끝나세요. 빠르게. 어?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저 새끼 수은 안 가는 거 존나 꼴보기 싫어. 어떡하지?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네, 랩이 딸리니까요. 모르가나님. 네, 딸리니까요. 자연님, 저 깨마개 하고 싶으면 입 닥치셈.
나랑 놀자.
자연님, 입 닥치셈.
알았어.
아니, 진짜, 이거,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내가 지금 별풍 때문에 하는 거지. 진심으로 장난 안 치고. 내가 방송하는 사람 아니었으면 너네 졌어.
새 친구를 찾아보자.
들어와. 야, 들어와. 양지혜 치고 아프리카 들어와. 육성으로 욕해줄게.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니, 야, 모르가나. 들어와, 너. 그리고 씨발, 이게 말이 되냐, 솔직히 말해서? 어? 이게 우리가 지금 존나 티어가 낮으니까 씨발 불쌍해서 수은 가주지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만약에 존나 높았어 봐. 이거 저 새끼 자야가 패드립 먹어야 되는 상황이야, 이거. 인정해, 안 해? 카밀에, 어? 아, 아니, 이거는 다 필요 없고 상대가 특패가 있는데. 애가 피지컬이 낮은데, 지금, 어? 낮아가지고 아까부터 뒤지고 있는데 수은 없어서. 그걸 내가 보고 얘기를 하는 건데 자존심 때문에 안 가는 거 봐. 욕같아, 진짜. 역겨워. 아, 게임하기 싫어, 씨발, 진짜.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 그냥 다 버려. 아, 씨발, 짜증나네, 진짜. 아, 돈 벌기 존나 힘드네.
새 친구를 찾아보자.
원래 던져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이건 원래 서포터가 던져야 되는 거야, 서포터가. 이 새끼 피지컬 낮아가지고 내 블랙 쉴드 갖고 안 되니까 수은 올리라는 건데, 씨발, 내가 모르가나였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던지고도 남았어, 이거. 던지고도 남았다고. 내가 서포터였으면. 님이 왜 수은 안 가세요? 피지컬 족병신인데? 상대 특패 있고 카밀 있는데, 님 지금 한타 때도 수은 없어가지고 각만 보다가 딜 못 넣는 상황인데, 왜 수은 안 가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쳐던지는 게 맞는 거예요, 원래. 티어가 지금 400판 골드인데, 씨발. 이걸 날 정신병자 취급하는 저 새끼가 더 웃긴 거야. 골드라서 가능한 거예요, 골드라서. 이 새끼 수은 없어서 뒤진 거 봐.
억제기가
와, 역겨워. 뒤지겠네, 진짜로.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GG. 이 새끼 하는 꼬라지 마요. 이 새끼 하는 꼬라지 마요. 꼬라지 마요. 꼬라지 마세요. 꼬라지 보세요. 꼬라지 보세요. GG.